이번 시간은 포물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포물선이 뭐냐면 좌표 평면 위에 한 점이 있어요. 이 점을 우리가 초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한 직선이 있어요. 얘를 우리가 준선이라고 해요. 이제 평면 위에 어떤 점이 있는데 요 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와 직선까지, 여기 준선까지의 거리가 똑같대요. 이때 직선까지의 거리는 최단 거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수직일 때 이게 최단 거리가 되는 거야. 요 거리가 똑같대요. 또 다른 점, 요 점이 있는데 얘도 이 거리와 요 거리가 똑같대요. 이런 점들을 여기 많이 찾을 수 있겠네. 여기 많이 있겠지. 얘들을 전부 다 연결을 해봤더니 요런 그림이 나온대요. 자, 얘를 우리가 포물선이라 해요. 이제 이 포물선의 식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요 점의 좌표를 엑스와이라 할게요. 자, 빨간 선 위에 임의의 점, 요 점을 엑스와이라 하면 이제 요 점은 피, 영이죠. 이제 요 거리가 이거예요. 그 다음에 요 거리가 요거죠. 이제 요 두 개가 같다 이거잖아. 그럼 얘를 제곱을 하고 얘를 제곱을 해서 계산을 하면 이게 지워지고 이게 지워지고 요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y제곱은 사 피엑스가 돼요. 이걸 우리가 포물선의 표준형이라고 해요. 요때 요 p가 뭐예요? 이게 피, 영, 이게 초점을 의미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는 준선을 의미하고, 자, y제곱은 십이 엑스, 얘를 그림으로 그려봐라. 그러면 사 피니까 p가 삼이란 얘기죠. 자, 초점이 삼이야. 그러면 요 점이 삼, 영이겠다. 그 다음에 준선이 이쪽에 마이너스 삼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림이 요렇게 나오겠네. 이제 이 그래프의 의미는 뭐예요? 아무 점이나 여기 초점까지의 거리와 준선까지의 거리가 똑같다 이거죠. 또 아무 점이나 이 거리와 요 거리가 같다는 얘기죠. 이게 포물선이야. 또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야. 그럼 얘가 사 피니까 이번엔 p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초점이 마이너스 삼, 영, 요 점이 초점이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준선은 여기에 나오겠네. 그럼 요렇게 삼이 되겠네. 그럼 이제 그림이 요렇게 되겠죠. 이제 왼쪽에 나오는 거야. 아무 점이나 선택을 하면 이 거리와 요 거리가 같고 여기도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다 이런 뜻이죠. 자, 이번에는 초점이 y축 위에 있을 때 할게요. 요 점의 좌표가 P, 그 다음에 준선이 마이너스 P예요. 이제 아무 점이나 있는데 이게 초점까지의 거리와 준선까지의 거리가 똑같다 이거예요. 또 아무 점이나 저기 준선까지의 거리와 초점까지의 거리가 같다. 이런 점을 쭉 연결해 봤더니 이런 그림이 나와요. 이제 요 점의 좌표를 엑스와이라 하고 요 점은 뭐가 돼요? 이건 영, 피죠. 그러면 이 거리가 이렇게 되겠지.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그 다음에 요 거리는 이렇게 되겠죠. 이제 양변을 제곱을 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돼서 이거 지워지고 얘 지워지면 이렇게 해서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런 표준형이 나오게 돼요. 요게 요 빨간 포물선이야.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보라 하면 사 피와이잖아. x제곱은 사 피와이, 그럼 p가 이란 얘기죠. 그럼 초점이 영 콤마 이가 되겠네. 그럼 준선이 마이너스 이죠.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지. 의미는 이거 위에 아무 점이나 준선까지의 거리와 초점까지의 거리가 똑같다 이거예요. 여기도 준선까지의 거리와 초점까지의 거리가 똑같다 이거죠. 또 얘를 해볼게요. 얘는 x제곱은 사 피와이가 이게 표준형이잖아. 그럼 p가 뭐예요? 마이너스 오죠. 이젠 반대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오. 그럼 여기에 준선이 있죠. 이렇게 해서 오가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가 밑에 이렇게 나오겠다. 이제 아무 점이나 하면 준선까지의 거리와 초점까지의 거리가 똑같다. 여기도 요 거리와 요 거리가 같다 이런 얘기죠. 자, y제곱은 팔 엑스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 초점이 뭐가 될까요? 이가 되겠죠. 요 점을 지난 직선이 있어요. 요 직선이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할 때, 자, 여기에서 문제가 A에서 P까지의 거리가 사래요. 요 거리가 사야. 그 다음에 B에서 Q까지의 거리가 일, 요게 일이에요. 그럴 때 에이비의 거리가 얼마인가? 요걸 질문으로 한 거야. 그러면 이 거리와 요 거리가 똑같겠지? 이건 일이고 이게 똑같죠? 저 그림은 좀 이상한데 이게 정의에 의해서 준선까지의 거리와 초점까지의 거리가 똑같죠? 이게 사가 돼요. 그 다음에 이게 일이면 얘도 일인 거지. 그러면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오가 되겠다 이거죠.
또 예를 들어서 에이엠과 비엠이 똑같대요. 그러니까 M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야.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M이 중점이에요. 그럴 때 요 거리가 똑같죠? 요거하고 얘하고 그 다음에 얘가 똑같죠? 이때 요거의 길이는 L, 그럼 얘도 L이야. 여기는 M, 얘도 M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가 돼요? L, M의 합의 반 이렇게 되겠지. 요 밑에도 이렇게 되겠지. 이제 이게 지금 평행사변형인데 이게 한가운데니까 노란 거의 길이는 L과 M의 합의 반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요 거리하고 요 거리 이게 같으니까 이걸 원의 중심으로 해서 원을 그리면 A와 B를 지나며 그럴 때 준선에 접하는 그런 원 나오겠지. 이거 아주 중요한 성질이야. 자, 기억합시다. 여기까지.